엠엘비에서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들은 누가 있을까요? 타자들이 가장 만나기 싫어하는 MLB 현역 강속구 투수 탑삼 시작합니다. 랭킹의 진심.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 위 헌터 그린 신시내티 레즈. 시속 백오십팔에서 백오십구 킬로미터가 평균. 최고 구속은 무려 백육십오 킬로미터. 메이저리그 선발 평균 포심 구속이 백오십이 킬로미터인 걸 감안하면 엄청난 수치죠. 게다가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슬라이더까지 장착한 투피치 유형. 최근 제구까지 잡히며 워커 뷸러 이천이십일 시즌을 떠올리게 하는 무시무시한 존재입니다. 이 위 제이콥 디그롬 텍사스 레인저스. 이천십칠에서 이천십구 년 전성기의 디그롬은 제이의 랜디 존슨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평균 백오십구에서 백육십 킬로미터의 포심 그리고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슬라이더라는 상상을 초월한 조합. 이 슬라이더는 맞춰도 대부분 땅볼. 안타는 운이 따라야 가능했습니다. 현재는 부상 관리로 평균 백오십육에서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던지지만 포스트 시즌에는 다시 전력 투구가 기대됩니다. 삼 위 사사키 로키 엘에이 다저스. MLB 진출 전부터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일본 괴물 투수. 시즌 초반 제구 난조로 평균 구속을 백오십사에서 백오십오 킬로미터로 낮췄지만 여전히 빠른 공을 던집니다. 무기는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킬로미터의 스플리터. 최근 제구가 계속 좋아지며 안정감을 찾고 있어 후반기에는 구속 상승이 기대됩니다. 이 세 명 공이 아니라 탄환을 던지는 수준인데요. 여러분이 뽑는 MLB 최고의 강속구 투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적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